이런 이런 것들이 그냥 일반화가 되는 거잖아요. 어떻게 보면 진짜 독특한 의사, <laughs> 의사가 있는데 그런 그런 의사가 기사에 나오면은 사람들이 계속 그거에 불신을 갖게 되는 거예요.
맞아요. 저 진짜 독특한, 네. 맞아요.
편견을 가지고. 아니, 예, 예, 예.
이만 명 중에 한 명인 건데.
그런 사람들이 그런 사람이 있잖아. 퍼센트상으로 또라이 같은 사람이 있는데 그런 사람이 예, 네, 있죠, 물론.
네네. 그 어느 그룹이나 다 있잖아요.
예, 근데 그런 걸 보고 그냥 일반화시키거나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저도 산부인과 같은 거 기사 보면은 이게 그러니까 <clears throat> 확률상으로 산모나 아이가 죽을 수도 있고 의사 과실로 죽은 게 있잖아요, 항상 보면.
그렇죠. 항상. 예.
근데 내가 보기에는 분명히 확률상으로 걸릴 만한 것도 거기서 댓글이 좀 안 좋게 나오더라고요. 근데 내가 보기에는 그건 아닌데 분명히 이건 확률상으로 발생할 수 있는 그런 가능성 있는 뭐 신생아 도, 돌연사라든지 이런 것들도 그러면 산부인과 누가 하고 애를 누가 봐주냐 그런 거에 대해서 예.
네. 맞아요.
수가도 사실 그 크지 않은데 그러니까 점점 그러면은 전부 산부인과 의사가 <laughs> 성형수술하고 있고 이 딴 짓 하고 있어요.
네. 다른 다른 쪽으로 자꾸 하니까
다른 거에서 그러면 그게 자체가 이제 국민한테 다시 피해가 돌아가니까 그런 거에 대해서 좀 너무 불신을 하지 말았어요.
돌아가게 되죠. 음.
그냥 어느 정도 인정은 그가 물론 이제 그거에 대해서 생명이기 때문에 뭐, 뭐 이렇게 할 수 있는데 그 순간적으로는 이렇게 돌 수가 있는데 이성적으로 생각해보면 좀 자기 친척이나 그런 의사가 있어 물어보면은 그런 것들을 대충 알 수 있잖아요.
음. 그 순간 그럴 수는 있지만. 네네.
의사 과실로 뭐 떨어뜨리거나 신생아 떨어뜨리거나 뭐 감염시키거나 뭐 그렇게 하면 몰라 뭐 그럼 모를까.
맞아요. 그렇죠. 그래서 했다 그러면.
그런 상황 자체가 그냥 그러니까 발생할 수 예를 들어서 우리가 어, 산부인과 오다가 교통사고로 뭐 자기가 죽을 수 있잖아요. 그 정도 확률이 일어날 수 있는 거잖아요. 예를 들어서 차 사고라든지. 근데 그 나는 그 사고 자체가 없어야 돼. 그 자체가 안 되는 거잖아요. 어떻게 보면 교통사고도 어떻게 보면 그러니까 지금 사망자 있으니까 약간 그런 쪽도 좀 약간 생각 좀 해줬으면 좋겠어요.
그렇죠. 그게 말이 안 되죠. 음. 그래도 우리가 좀 이제 마무리를 한다 그러면 저는 예전에 이제 환자한테 그랬어요.
예. 네.
뭐 이제 막 하고 카톡도 뭐, 뭐 원망도 하고 뭐 많이 들어오잖아요.
예, 예,
그럼 이래요. 그래. 결국에는 그래 내가 그래도 우리가 사회적으로 지위가 높으니까 그래 그 정도는 받아줘야지 라고 이제, 이제 우리도 받아주긴 하지만 당연히 뭐 받아 뭐 드리고 우리도 그거에 대해서 뭐 뭐라 그럴까요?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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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냥 정신적으로 이제 무장을 하고는 있긴 하지만 항상 준비는 하고 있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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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거에 대해서. 아, 뭐 아무리 우리가 무장을 열심히 한다고 그래도 왜냐면 또 불특정, 불특정 다수가 그렇게 이제 댓글로서 공격을 한단 말이에요. 그죠?
제가 보기에는 한 국민 한 이에서 삼 퍼센트 정도 있는 것 같아요.
네.
그런 사람들이 그냥 그게 그게 딱 이- 있어서 그 사람들 어쩔 어쩔 수가 없는 것 같아요.
네네. 네. 네.
그런 사람들은 좀 약간.
네네.
예.
그러니까 뭐 그렇게 됐을 때 좀 우리 뭐 순간적으로 화가 나서 한번 한두 번 정도 뭐 욕을 하고 본인이 스트레스 풀기 위해서 하는 것까지는 좋아요. 근데 거기서 좀 끝내 주셨으면 좋겠어요.
예, 예.
예, 그때 되게 웃긴 게 좀 받아주기 시작하면 더 파고들잖아요. 어, 이것 봐라 하면서 덤비니까.
예, 예. 예.
네. 그때 가서 더 그냥 받아주면 또 받아주는 대로 넘어가면 되는데 또 그렇게 되면 이것 봐라 하나 또 건수 물었다는 식으로 나오게 되니까 우리도 슬슬슬슬 점점 차가워지게 되거든요.
예, 예,
그러니까 그런 건 서로가 서로가 잘 이렇게 조절해 가면서 앞으로 더 좋은 의료 환경과 환자분들도 항상 잊지 말아야 될 게 환자의 권리가 있고요.
예,
그거에 바로 붙는 게 의무예요.
예,
환자의 권리와 의무가 있다라는 거, 환자도 지켜야 할 의무가 있다라는 거, 의무를 지켰을 때 본인한테 돌아갈 권리가 있다라는 걸 좀 명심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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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정리 잘해 주셨네요.
네. 네, 이렇게 해서 오늘 우리 다큐 채널, 우리 다큐멘터리 오늘 모사언, 네, 홍성민 원장, 홍성민 원장님과 같이 한 이제 뭐 잡설이라고 해야 될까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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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홍성민. <laughs> 그냥 뭐, <laughs> 예,
<laughs> 네, 나름 우리, 우리 전문 분야를 얘기하기 위해서 불러다 놓고 한 잡설, 이렇게 마무리하도록 하죠.
예, 예, 예.
뭐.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를 꼭 눌러주세요.
예,
정말 정말 죄송한데요.
안 눌렀어요?
그 아니요, 다 했는데요.
네.
제가 여기서 조금 감동적으로 너무 이제 안- 환자에 대해서 좀 안타까운 그런 것도 얘기하셨잖아요.
네. 네, 네.
근데 뭐 이렇게 손편지를 써줬다거나 그런
네.
예, 예.
좀 진짜 고마운 그런 환자분들 얘기도 해줄 수
아, 아,
아, 네네.
있나요?
아, 예, 예,
네. 아, 다 있죠, 있죠, 있죠.
있으실 것 같아요.
아, 있죠.
예,
예, 예.
그런 건 많죠. 네.
예.
고마운
그런 것들 많죠.
음,
예,
환자들 좀 긍정적인.
네네.
예.
<laughs>
원장님부터, 예, 예.
언제부터 먼저 얘기하시죠?
아, 저요, 저는, 어, 나이가, 이분 환자분이 아흔두 살이에요.
예, 예. 아, 그래요?
아흔두 살이에요. 근데 어차피 수술 못 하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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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수술 못 하잖아요. 그러니까 평생 자기는 이렇게 살아야 되는구나, 이제 죽기 직전에 고생고생만 하다 죽는구나 했다가 이제 아드님께서 이제 검색을 해서 저희 병원에 이제 모시고 온 거예요.
예, 예, 예,
그리고 나서 이 아흔둘 먹은 어머님께서 약 먹고 좋아져가지고 와가지고 그냥 내가 이렇게 아프게 시름시름 앓다가 똥도 제대로 못 싸고 사우나, 심지어 이 할머니가 목욕탕 가는 걸 너무 좋아하는데 이제 여기가 자꾸 나오다 보니까 사우나니까 앉아있으면 자꾸 나오니까 못 가는 거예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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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여기 찝찝하잖아요.
예,
그러니까 어머님이 되게 멋쟁이시고 깔끔해요.
예, 예, 예,
그러니까 그게 용납이 안 되는 거예요. 내 몸에 이런 게 있다라는 게.
예, 예,
그러다가 이제 치료받고서는 치료가 잘 돼갖고 사우나도 잘 가고 아들한테 칭찬도 받고, 그래서 어머니께서 또 직접 오셔가지고 뽀뽀해주고.
예, 예, 예. 아, 진짜?
<laughs> 아유, 아흔두 살 먹은 할머니 뽀뽀해주고 막, 막 그랬던 기억이 나네요.
아, 그래요? 예. 아.
예.
좀 어르신들이 좋아할 <laughs> 그런 이상이잖아요.
아, 나는 할머니들 너무 좋아해요.
예. 할머니들이 좋아하잖아요.
아, 진짜 할머니들. 오죽하면 예전에 할머니들 계시 아이돌이라고, 예, 한의사 아이돌이라고, 아, 너무 좋아해 하셔가지고, 아, 난 인정해요.
예, 예. 아, 진짜요? 예. 예. 예.
그건 어디 가나 똑같아요.
예.
어머님들이 항상 예뻐해 주니까 감사해요. <laughs>
저 같은 경우는 그 예전에 천연두 있잖아요. 곰보 그거 아시죠?
음, 네.
그래가지고 그분이 그러니까 아주 그분이 육십 몇 살이었어요. 그래서 그러니까 그 흉터를 치료해달라고 저한테 오셨어요.
네네.
근데 사실 그 저는 사실 될까 말까 그리고 나이가 그분이 너무 많으셔가지고 연세가 예.
음, 네.
그 천연두는 칠십구 년도에 그 박멸됐잖아요. 근데 그 전에 알아가지고 그러니까 그분은 항상 스트레스가 있는 거예요.
이미,
그것도 이제 본인 딸이 따님이 이게 그거에 대해서 얘기를 하니까 따님 그 돈으로 이렇게 해주신 거예요.
음, 자꾸, 예.
근데 사실 안타깝잖아요. 육십이 세 저는 육십삼 세인가 육십이 세이시니까 이분이 제 생각이 아무리 생각해 저는 이십, 삼십 대를 많이 보잖아요. 그래가지고 아이고 될까 될까 하다가 이렇게 해, 해드렸어요.
네. 했는데,
근데 했는데 생각보다 굉장히 많이 좋아지신 거예요. 육십이 세.
어, 네.
그래가지고 그분이 떡을 이렇게 막 해, 해보시고 되게 좋아하시는 거예요. 그 나이에.
음,
그래요. 아, 이 연세에도 그 할머니나 이런 이런 분이라도 아무리 그 나이가 여자는 사실 여자잖아요.
그렇죠.
아무리 할머니라도.
그렇죠.
저는 그 생각도 많이 하고 떡도 해주시고 잘해주시고 고맙다고 하고 이런 게 좀 생각나시네요. 예, 그런 거에서.
맞아요. 그렇게 결국엔 조금 다 노년기 환자분들이네요.
예. 예, 예, 예.
노년기 환자분들이네요. 맞아요. 그리고 하여튼 치질은 똥 잘 싸게 돼서 고맙다는 얘기는 뭐 끊임없이, 예, 그리고 뭐 시술할 때는, 아, 저 그거 있었네요.
예.
예전 내용 중에 시, 제가 이제 그 환자 이후로 내가 환자분들한테 꼭 얘기하는 게 있는데요. 처음 이틀은 원장님을 엄청 원망했습니다. 내가 왜 돈, 내 돈 내고 <laughs> 이런 치료를 해갖고 사서 고생을 하나.
아,
하지만 지금은 너무 좋습니다. 이렇게 마무리가 됐던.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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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이제 항상 제가 환자분들한테 이틀 동안은 나를 원망할 거다. 그냥 나를 욕해라.
<laughs>
이틀만 지나면 뭐 천국이 열린다. 이렇게 했던 게 그 환자가 저한테 한번 카톡으로, 예, 카톡으로 이제 다 치료 끝나고 나서 수기로 자기가 몇 날 며칠부터 어떻게 치료받았는데 어떻게 아팠고 이렇게 아팠고 그게, 예, 그 환자 같은 되게 꼼꼼한 여자분이었거든요.
예, 예, 예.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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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 예, 어,
아, 작가분이었을 거예요. 책 자, 집필한다고 그랬어요. 예, 그러면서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하면서 저한테 내용을 줬던 기억이 납니다.
어, 예.
예.
시술기 아무래도 그러니까 환자 같은 환자 입장에서 도움이 많이 되죠. 공감이 많이 가고 그러니까.
네네. 네.
예,
그분이 너무 시, 그 작가분이라 그런지 이게 문맥이 흐르는 게 다 남달랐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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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하여튼, 예, 자, 처음 며칠 이틀간은 원장님을 원망했습니다.
<laughs> 예.
이게 딱 이게 뭔가가, 예, 기승전결이 아주 완벽하게 그 짧은 문장 속에서도 다 있었거든요.
<laughs> 반전이 딱 있네요. 예, 예, 예. 어, 어,
하여튼 그렇게 보면 대부분 환자분들이 조금 뭐, 하여튼 제일 고생하지만 이제 수술은 너무 무섭고, 그래서 이제 진짜 이게 될까라는 마음으로 왔는데 치료가 잘 돼서 고마워했던.
예,
하지만 제 기억 속에 제일 남는 건 역시나 제가 치질 치료 중에서 최고령이에요.
예, 예. 그러네요.
구십이 세, 예, 아흔두 살.
예, 예, 예,
다시는 그런 분 못 볼 것 같아요.
예, 예, 맞아요.
예, 저도 웬만해선 저는 항상 평, 좀 가르는 게 일흔 살 넘으면 치료가 좀 힘들다.
예, 예, 어, 예, 맞아요.
예, 그렇게 그렇잖아요. 이제 그리고 약 먹고 하는 것도 본인 회복력이 있어야 되는 건데, 근데 아흔두 살 이분은 아마 백이십 살까지 저는 천수를 누리실 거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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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왜냐면 정정하시거든요. 어, 정정하세요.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예.
아무튼 있으신가요?
그래서 이제 이천십구 년과 이천이십, 다가오는 이천이십 년에 대해서 좀 간단하게 뭐 축사 같은 거 좀 해줄 수 있나요?
이천이십 년이요? 이거 이천이십 년에 나가는 거 아닌가요?
네, 이제 <laughs> 네,
<laughs>
네네.
네. 이제 좀 새해가 밝았는데
네.
네.
네네. 네.
저희는 끝까지 예,
네.
그래요? 네.
그냥 축사 간단하게.
네.
네.
<laughs>
이천이십 년도는 경, 경자년이죠. 그래서 경자 자체는 한약적으로 금의 기운이에요. 가을의 기운이고 흰색이잖아요. 그리고 자는 이제 쥐, 쥐띠니까 그래서 어때 약간 어떻게 보면 상서롭다고 하더라고요.
네.
물론 이제 <laughs> 실험실 쥐는 이제 흰, 흰색 쥐인데 그래가지고 좀 사실 이천십구 년도 사실 저 같은 경우 좀 어려움이 좀 많았었어요. 근데 이천이십 년도에는 좀 더 밝고 좀 좋, 마-, 많은 변화가 좀 생기고 좀 한국이 좀 좋아지고 좀 이렇게 서로 좀 화합하는 그런 나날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예.
음, 네. 맞아요. 우리 올해 이천이십 년에는 모든 가족이 다 화목하고 모든 국민들이 다 건강한 한 해를 보냈으면 좋겠습니다.
예. 네. 네. 좋아요 눌러주세요. 네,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네.